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자, 스포츠 토토 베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농구 토토 승 5패 17회차 실전베팅 후반전. 자, 뛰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반전 이제 8번 경기서부터 이제 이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경기까지 전반전 살펴봤고요. 자, 발매 마감 시각은 3월 9일 수요일 18시 50분입니다. 3월 9일 선거 날 오후 6시 50분. 선거 종료가 격리자 확진자 해갖고서 7시 반인데 그 전에 우리 승오패가 먼저 마감이 <laughs> 됩니다. 네. 자, 수요일 16시 50분. 여기까지 뭐 6번 경기에서는 요렇게 한번 이변 보면서 레이커스 쪽에 카바 쳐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미네소타, 여기까지 6번 7번 경기까지 쭉 살펴봤고요. 그 앞에 이제 경기들 전반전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8번 경기 <clears throat> 뉴올리언즈, 그 다음에 올랜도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올랜도가 올 시즌 이렇게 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했지요. 선수들도 많이 나가기도 했고, 부상자도 많았고 그 부상 자원들이 전부 다 핵심 자원들, 주포에 해당하는 유닛들의 부상들이어서 그 중에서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풀츠가 복귀를 하기는 했는데 아직 경기력이 많이 한참 때는 미치지 못하는 모습이다. 이 플레잉 타임도 더 늘려가고 있지 못하고 있고, 그래서 올랜도 쪽에서의 기대치는 좀 접어두고 보자 라고 보고요. 여기는 뉴올리언즈 쪽으로 맥컬럼을 영입한 효과를 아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잉그램이랑 같이 이렇게 쌍포를 딱 이제 만들어 장착을 할 수 있게 되니까 그 파괴력이 상당히 좀 강하게 크게 나오고 있는 뉴올리언스입니다. 뉴올리언스. 여기 지금 플레이오프 마지노선 커트라인이지요. 12권 안에. 여기 지금 승부를 한번 해볼 수 있게 생겼습니다. 자이언 윌리엄스가 없는 가운데서 이 정도 뉴올리언스가 레이스를 해줄 수 있는 것은 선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역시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맥컬럼의 영입 효과, 그 승부수를 가지고서 이제 한번 플레이오프 도전에 나서보는 뉴올리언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해볼 만한 목표치라고 보여집니다. 자, 9번 경기 댈러스, 그다음에 닉스. 뉴욕 닉스가 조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시점이 있었는데 역시 이제 주저앉고 마는, 공격이 너무 좀 빈약하고, 그리고 이제 수비 경쟁력 갖고 그나마 버텨왔었는데, 거기에는 좀 한계에 봉착을 하고, 역시 이제 부상, 데릭 로즈는 이제 지금 이제 부상으로 장기 결장, 한 수술 들어간 상태이죠. 복귀는 안 되고, 아무튼 그 로즈를 비롯해서 이제 전반적으로 1, 2번 자리에서 좀 약점이 노출이 된 닉스, 잘 볼의 그 순환이 잘 이루어지질 않고 있는 이런 모습이라서 결국에는 뭐 랜들 쪽에서 북치고 장구치고 맨날 이거 해야 되는데, 그것도 좀 같이 좀 도와주는 자원이 좀 있어야죠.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닉스입니다. 자, 댈러스. 자, 댈러스는 돈치치가 이 발가락 쪽이 좀 좋지를 못해서, 발가락이 잘 좋지를 못해서 IL에 좀 올라 있는 상태이긴 한데 심각한 상태는 아니라고 알려져 있는 상태로서 뭐 출전에는 이상이 없어 보이고요. 워낙 지금 수비가 강하고, 그리고 딘위디를 아주 잘 영입했습니다. 예, 이 승부가 포르징기스와 트레이드를 통해서 딘위디를 영입한 것은 아주 뭐 대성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공수의 또 볼 배급에 또 이런 뭐 이 팀 기여도 이런 게 굉장히 높은 딘위디입니다. 그래서 저는 포르징기스 이상의 몫을, 포지션은 완전히 극단적으로 틀리지만 포르징기스랑 딘위디가, 하지만 그 이상의 효율성을 뽑아낼 수 있는 딘위디라고 보고요. 아주 막 다득점으로 가고 막 이런 유의 선수는 아닌데, 근데 최근의 모습은 그런 매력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딘위디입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선수거든요. 굉장히 그 기본적으로 수비할 때의 그 기본 탄탄한 기본기 속에서 나오는 그 수비력, 빠르고 악착같고 그 deny에 충실하고 그러면서 끝까지 그 흐름을 파악하면서 뭐 스틸을 노리려고 하고 이런 플레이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딘위디가. 그래서 브루클린 시절서부터 좀 눈여겨봤던 선수인데 꽤 오래전서부터 본 거죠. 예, 결국에 돌고 돌아서 여기까지 댈러스로 지금 안착이 되어져 있는 상태인데, 예, 댈러스 팀을 끌고 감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동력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된다. 자, 샌안토니오랑 토론토의 경기.
여기는 그야말로 초박빙 구도로 지금 팔리고 있네요. 초박빙 구도인데 그 중에서도 역배당 구도라고 할 수 있는 토론토 쪽으로, 토론토의 수비를 좀 높게 평가하고, 여기는 수비가 약하고 여기는 수비가 강하고, 수비만 딱 놓고 저는 비교를 해본 매치업의 비교. 샌안토니오가 최근 10경기에서요 119 에버리지 평균 119 득입니다. 굉장히 좋죠, 득이. 그런데 실점이 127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넣었는데 그거보다 더 많이 주면서 그러면서 지금 성적이 나오지 않고 있는. 역시 이제 농구는 결국에는 수비 싸움이다. 결국 수비다 라고 봅니다. 예전 토론토 쪽에 좀 근소한 우위 보고 가고, 11번 경기는 유타랑 포틀랜드의 경기입니다. 유타 여기는 클락슨만 좀 오지랖 떨지 않고 클락슨만 좀 오버하지 않으면, 그러면 유타 쪽에서는 꾸준하게 상방향의 레이스를 꾸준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막 오버할 때가 있어요. 가끔 보다 보니까 클락슨이. 그래서 그게 잘 들어가는 날에 딱 걸려가지고서 하면은 지가 영웅이 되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데 그 확률이 너무 좀 그 플레이 효율성의 승리로 이끄는 확률이 좀 너무 좀 오버하는 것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다라고 봐서, 그 확률이 막 더 높아지면은 이제 팀이 그의 팀이 되는 이제 거는 거지요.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보고, 그러니까 유타가 워낙 그 전력이 좋아서 가끔 가다가 그렇게 한번 경기를 좀 망치고 그럴 때가 있으면은, 그리고 또 더더군다나 배팅이 들어갔는데 그런 식으로 게임을 놓치고 그러면 좀 아쉬움이 좀 컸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그 점을 포인트로. 근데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유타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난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포틀랜드는 그렇지 않아도 전력도 많이 약해져 있는, 여기서 이제 맥컬럼이 나간 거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뉴올리언즈로 나간 것도 있고, 부상도 굉장히 지금 부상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12번 경기는 새크라멘토 다음에 덴버의 경기. 여기 다시 이제 또 붙었습니다. 사보니스 대 요키치의 대결. 총 평점에서는 요키치가 한 수 위죠, 사보니스보다. 근데 사보니스도 만만치 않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킹스로 넘어와서의 플레이가 훨씬 더 좀 안정적으로 보여지고 있는 사보니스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좀 이쪽으로 저는 기대를, 역배당, 새크라멘토 쪽의 역배당을 좀 봅니다. 이렇게.
이쪽이 지금 덴버가 지금 절대 원정팀임에도 불구하고 절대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 여기를 한번 과감하게 지어보려고요. 킹스 쪽을 보면서 지난 두 팀 간에 좀 전에 얼마 전에 있었던 그 back-to-back 시리즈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킹스가 연패를 당하긴 했습니다만은 경기 내용적으로는 박빙의 승부를 했고 특히 첫 번째 경기는 좀 많이 아쉬웠고 이제 그러면서 그때도 사보니스와 요키치의 비교를 해봤을 때는 사보니스가 플레이에서 밀리진 않았고 기록적인 스탯도 밀리지 않은 스탯을 작성해내면서 일단 경기는 그렇게 했는데 팀이 좀 연패 그 시리즈에서 back-to-back 연패를 당했던 그러니까 설욕의 자리, 킹스 쪽에서 설욕의 자리를 보고 들어갈 수 있겠는가 없겠는가 이제 요 판단. 그러면은 이렇게 분산으로 들어갈 수 있고 역배당으로. 그렇지 않다라 그러면 여기로 뭐 원정이고 자시고 이쪽으로 또 한 방으로 가야 돼. 여기 매치업은 계속 덴버야. 그러면은 뭐 이거 5짜리 받치고 투틀이고 이런 거 없이 그냥 한 방으로 이쪽으로 때려야 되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데 저는 가능성이 이쪽에 있다라고 보고 킹스의 반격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가는 것. 이렇게 정리해 봤고요. 다음 클리퍼스랑 워싱턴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워싱턴의 희망은 아직 살아있다. 살아있다. 빌이 시즌 엔딩이 되고 엔딩을 맞아버리고 그리고 딘위디가 나가고, 자, 이러면서 워싱턴이 좀 힘들게 돼버렸는데, 그런데 이제 포르징기스가 트레이드 영입 인 된 다음에도 뛰지를 못했어요. 이제 부상 때문에. 그런데 이제 포르징기스가 이제 본격적으로 복귀해서 뛰어주기 시작합니다. 포스트에 대한 노림이 있었던 그쪽에 좀 한이 있는 팀이 워싱턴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딘위디 같은 자원을 내주면서까지 영입을 한 게 이제 포르징기스 카드였던 것인데, 그 카드를 갖고 싶어서 이제 그렇게 됐던 건데, 이제 드디어 이제 포르징기스가 이제 복귀해서 뛰기 시작한다. 자, 여기도 역배당. 예, 여기도 뭐 이런 라인업으로 요런 라인업으로 결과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그러면은 예, 독식 픽으로 갈 수도 있다. 그런 노림. 예, 여기 12, 13 이런 자리는 승부의 역배 승부의 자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4번 경기, 여기다 이제 아껴두었던 올커버 찬스를 이쪽에다 한번 써보는데, 여기까지 14번 경기까지, 여기까지가 다크호스를 노리는 역배의 승부 자리들이라고 보시면은 예, 되겠고, KT 쪽으로 절대적으로 좀 팔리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요거 카바 쳐놓고 이렇게 올커버 들어가면은 당연히 이제 이쪽을 보고 응원하고 들어가는 원주 DB 쪽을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허웅과 허훈의 대결, 두 선수 뭐 리그를 대표하는 그러한 선수들이지요. 득점에서는 허웅이 앞서고 어시스트 쪽에서는 허훈이 앞서고 뭐 이렇습니다. 득점이 참고로 허훈의 득점이 지금 현재 16.5, 허훈이 14.4 요 정도 수준. 어시스트에서는 허훈이 5.1입니다. 5대를 넘어서고 있고 허웅은 4.4. 이렇게 두 선수 간의 맞대결 또 관심이, 형제 대결 관심이 모아지고, 그리고 원주 쪽에서는 이 프리먼의 복귀 효과를 이제 좀 보는 그쪽에다가 좀 노림수를 두고 보는 겁니다. 부상 이후에 복귀를 한 현재 프리먼의 퍼포먼스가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만 복귀한 다음의 모습이. 그런데 이게 더 나아지면 나아졌지 더 안 좋아질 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회복을 한번 기대해보고 좀 나아지는 적응과 회복을 좀 기대해보면서 그쪽에다가 노림수를 두고 역배당 접근을 좀 해보고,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마지막 경기 올커버로 커버까지 한번 올커버 지우개 찬스까지 한번 써보면서 이렇게 정리해보는 거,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도 배팅은 이렇게 노림은 그렇다고 하는데 승산은 어디가 더 높냐라고 말하면 승산은 KT가 더 높다라고 봅니다. 이쪽은 용병도 지금 잘 돌아가고 있고 다시 이제 시즌 초 중반에 세게 달렸고 가운데에서 조금 조정받았고 브레이크 이후에 다시 뛰고 있고, 그러니까 전형적인 이런 페이스, 이런 추세를 지금 그리고 있는 게 지금 KT라서 흐름도 그렇고요. 여기가 더 승산이 높은데, 근데 배팅의 메리트는 원주 쪽이 조금 더 이 배팅 역배의 메리트 노림은 좀 더 있어 보이고, 그런 판이라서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구 토토 승5패 17회차 후반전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